안녕하세요. 오늘은 칼국수 만듭니다. 우리 어머니께서 옛날에 시골에서 하던 칼국수인데 제가 전수를 예전에 한번 받았긴 했는데 지금 잊어버려서 다시 한번 어, 영상 기록으로 남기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칼국수를 할 건데요. 어, 칼국수 재료는 밀가루. 어? 끊으셔.
너무 꼭
<laughs> 자, 밀가루 요거 세 컵 들어가요. 그래서 아까 이거 두 컵을 넣, 넣었는데, 자, 요거까지 해서, 자, 요거 세 컵 들어가요. 세 컵하고 그 다음에 이 콩가루 중요합니다.
다 더, 더, 뭐야?
콩가루 어, 반 들어가요. 반 해서 여기다 넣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 그 다음에 아, 가만히 있어보세요.
섞어. 섞어가지고 섞어가 섞어야지.
<laughs> 그 다음에 굴, 거기 소금이 들어가요. 뭐 굵은 소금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한 요 반 정도 넣어요. 아, 손가락으로 이렇게 <laughs> 저으면 돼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저어서 녹이시면 돼요.
녹아야
자, 숟가락으로 이렇게 녹여서, 자, 물을 붓습니다. 이만큼 넣으면 돼요? 이만큼 넣어요?
또 죽, 죽을 왜 죽을 만들어라.
<laughs> 죽을 만들면 안 되니까 이것도 살살 넣어야 돼요. 자, 요걸로 일단은 자, 그, 예, 자, 한 컵입니다. 한 컵. 자, 넣습니다. 물. 자, 얼마큼 넣을까요?
뭐야?
더요? 자, 요만큼? 더?
더 뭐?
더? 자, 요만큼 한번 해보시고, 지금 반 넣었어요. 반. 이분의 일. 자, 반죽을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더해, 더해, 더, 응.
더, 더, 더. 아, 이만큼. 더 드릴까요?
더요, 조금.
더. 어, 자, 요만큼.
됐어, 됐어.
<laughs> 자, 요, 여기다 올려놓고 하세요. 힘든 게?
응, 응,
<laughs> 어? 할머니께서 뭐를 하는지 지금 영상 찍는지 모르고 막 그냥, 어? 별짓을 다 한다고 하네요. 음. 자, 물 더 보여? 조금 더.
조금, 조금 더, 응, 응.
여기다가 조금. 자, 한 컵이 다 들어갔네. 조금 더 볼까요?
됐어, 조금만 더 되고.
네, 조금 더. 자, 지금 물은 한 컵 들어갔어요. 소금물.
됐어. 응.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 조금만 더.
됐어, 조금만. 조금만 더.
자, 이분의 일 컵.
조금만 더.
조금만. 자, 그만.
계속 어, 그냥 기겠다.
음. 자, 밀가루를 여기 한 컵 준비할 거예요. 자, 밀가루 한 컵을 준비해서 여기다 이렇게 따릅니다. 자, 이렇게.
자, 자, 이 정도면 됐습니까?
되지 뭐.
아, 됐고. 자, 밀가루 이만큼. 자, 제가 주물를게요.
해줘. 네가 해.
힘드니까. 자,
네가 해. 주물러.
음, 제가 주물를게요.
네가 주물러.
자, 손 깨끗이 닦아서요, 참고로.
응.
어, 양이 얼마 안 나오겠는데 이게 몇 인분이야 이게? 응?
그게 왜 뭐 양이 없는데?
어, 양이 얼마 안 되는 거 아니고 꽤 돼요? 이만하면 네 명? 네 명? 세 명? 한 요 정도만 세네 명 먹는답니다.
이거 되겠잖아.
좀 된 것 같은데?
된 거 같지? 아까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물 여기 있어, 여기. 물 한 숟갈 조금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한, 한 가득에 한 숟갈. 자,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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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 여기. 예, 한 숟갈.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제가. 이렇게. 힘든 게. 좀 질가 싶은데? 에? 좀 질가 싶은데? 아, 안 질구나? 안 질어, 안 질어. 딱 맞아. 안 질어. 안 질어. 딱 맞네.
네, 그렇게 안 칠해도 돼서.
됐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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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 나왔어요.
그렇게 안 칠해도 된다.
요만큼. 음, 이렇게 다 했습니다. 다음. 자, 요거 안반. 홍두깨. 옛날 이거는 제가 정말 태어나기 전부터 쓰던 홍두깨. 그러면 한, 이게 아마 한 칠십 년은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이렇게 땡그랗게 하고, 이거 딱 가운데 놓고. 됐죠?
응. 이거.
음, 어떻게 할까요? 여기부터?
나 어디 봐.
자, 밀가루부터 한번 묻혀주고, 어, 밀가루 묻혀주고, 여기 달라붙으면 안 된 게. 자, 자, 요렇게 또 돌려서 이렇게 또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그렇게 안 해도 돼.
기왕이면 이쁘게 동그랗게 안 해도 된대요.
그만 이렇게 해도 돼요, 그만.
어, 자, 한 번 더 밀가루.
이래 해.
어, 어, 아, 네, 아, 그냥 이렇게 가만.
계속 이렇게 해. 이래 해, 이래 봐가지고.
<laughs> 네, 이렇게.
이래 하면 되지, 뭐.
응, 이렇게 하면 돼요? 어, 알았어요. 밀가루 안 붙여도 돼요, 이제?
뭐?
응.
밀가루 묻혀야지. 밀가루가 안 묻히고 되니까.
자, 자, 제가 할게요, 이제.
그 사람은. 예.
자, 밀가루 이렇게 묻혀서, 어, 달라붙으면 안 된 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 자, 꾹꾹꾹꾹꾹꾹 눌려줘야 돼요.
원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또 붙었어요.
이걸 문질러서 넣어.
응. 자, 문질러서.
이렇게 해, 이렇게.
아, 오케이.
이렇게.
일, 이, 삼, 일, 이, 일, 이, 일, 이. 오케이.
또 한번 뿌려주고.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해?
칙칙착, 칙칙착 소리 들리죠? 요렇게 해야 돼요.
넣어줘.
근데 이건 내가 초보라 이게 잘 안 돼요. 자, 이제 소금, 그 밀가루 한번 뿌려주고 제가 한번 할게요. 밀가루 한번 이렇게 뿌려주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 너만 안 붙으면 돼.
음, 자, 해서 자, 하나, 둘, 당기고 꾹꾹 누르고 당기고.
너무 꾹꾹 누르면 한테 붙어.
너무 꾹꾹 누르면 안 된대요.
한테 붙지.
아하, 한때 붙어서 안 된대요. 이렇게 해갖고,
자, 커집니다. 이렇게 또 한번 넣어주고, 발라주고, 이렇게, 이렇게.
그걸 가지고 손으로 자꾸 늙어야 되지.
응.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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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그걸 늙어야 이렇게 자꾸 들어.
누르면서 늘리랍니다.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들어. 이렇게, 이렇게 늙어야 돼.
왜 안 늘어나지 나는? 자, 나 한번 해볼게요.
왜 안 늘어나? 해봐. 해봐. 해봐.
어, 이 전수를 제대로 받아야지. 이거 가만히 있어봐요. 제가 할게요.
야.
나도 봐요. 자, 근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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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은 거 아닌가요?
너 꾹꾹 누르지 말고. 안 얇아. 그래, 안 돼.
자, 쭉 쭉 쭉 쭉 쭉.
다 너무 꽉 깍깍 누르지 말고.
아, 어머, 뜯어졌어요. 어떻게 이거 괜찮아?
괜찮아.
<laughs> 뜯어졌어요? 어, 괜찮대요. 뭐, 어, 어차피 우리가 뭐 어떻게 먹을 거니까.
괜찮지, 어때?
자, 죄송해요. 자, 고마?
됐어, 그만.
아, 자,
이리 봐요.
불러봐요. 어머, 빵꾸 났어요.
감고 나서 괜찮아요.
왜 이렇게 찌글찌글하지? <laughs>
이걸 하는 거는요.
자, 해보세요.
야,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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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쥐고, 이렇게 쥐고, 이럴 거예요.
자, 아, 이렇게. 아, 아, 늘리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음, 자, 어, 이렇게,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제 하는 거야. 음. 너무 그렇게 깎아 누르면 못 더.
아, 어,
그래서 살살 해야 돼. 음.
어허. 자,
이거, 이거 눌러봐, 이거.
힘을 주면 안 돼요.
뭐, 뭘 힘을 깍깍 좀 막 어떻게 뭐를.
그 일로 해요, 일로 해요. 이거 늘리는 걸 어떻게 이, 이걸로 밀어요? 이걸로 밀어요?
왜 이걸로, 이걸로 밀어, 이걸로 그래.
이걸로? 이걸로?
그래, 그래.
아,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 그래. 그렇지, 뭐.
아, 이걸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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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 밀래요.
힘을 주고 그래.
요즘엔 뭐 기계로 다 하니까 이런 일은 없는데, 그래도 혹시나 옛날 방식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기록으로 남겨보고 싶어서 찍는 거예요. 자, 이러면 이제 한 삼, 사 인분 나오는 거야. 근데 너무 더, 더 하면 더 얇아질 것 같은데?
사람, 한 분, 손님 하나, 하나 오면, 한 사람이 오면, 한 번, 한 분, 한 분만 더, 더 이렇게 늘고, 한 그릇씩 나온다고 또.
또 늘리고. 아. 자, 한 번 돌릴 때마다 한 그릇씩 나온 게 손님 온다 그러면 그냥 쭉쭉 늘리면 돼요.
손님 오면,
한 번 더 돌리면 한 그릇 나와요. 응. 자, 그만하시죠, 이제. 우리 식구도 실컷 먹고도 남겠어. 자꾸 찢어져요. <laughs>
이제 저 괜찮아요.
자, 요렇게, 이렇게. 요건 제가 실수로 아까 찢어놓은 놈이라. 자, 됐습니다. 이제 칼질해요? 칼 가져와요? 자, 칼 가져오기에 중요한 거 있어요.
거기서 바로
자, 이거 이제 밀가루 한번 쭉 해주고, 이제 칼질할 건데 조금 이따가 하시죠. 조금 이따 하시죠. 자, 한번 접고, 접을 때 중요해요. 접을 때 요만큼 접고, 장사하는 게 아니고 이제 자, 한번 접고, 아, 뒤에서, 어, 뒤에서 이렇게 한번 접고, 또 이렇게 한번 접고.
너 뭐, 뭐 하냐.
너무, 너무 두꺼운 거 아닌가 여기가?
뭐가, 뭐가 두꺼워.
자, 이렇게 하고,
두꺼우면 돼. 두꺼우면 돼. 이거 조금만 또 살짝.
자, 맨 끝에서 한번 이렇게 이제.
이거 가지고.
근데 이게, 이게 뭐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돼요. 예, 괜찮아. 괜찮아요.
옛날에 깨끗해.
가르쳤어.
자, 여기 있어요.
이제 썰어주면 돼요. 제가 썰을게요, 이제. 가만히 있어봐요. 너무 얇아요. 좀 두꺼웠으면 좋겠어요. 좀 두꺼우면 안 될까요? 조금 두껍게 해주세요. 좀 두꺼운 게 맛있어요. 너무 얇아요.
그래서 쫙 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쫙 해서 손 잡고 이렇게 해서 쭉 피면 여기다 이렇게.
어, 돼.
음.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 깍깍 누르지 말고.
아, 여기를 꽉꽉 누르면 안 되고요.
그거, 그거 누르면 안 돼.
살짝 누르고, 어, 요렇게.
그거, 그거, 그거 깍깍 누르면 안 돼.
어메.
그리고
한테 붙어버리면 안 된 게 이렇게, 이렇게 저는 조금 굵게 하겠습니다.
응? 아, 근데 여기가 잘 안 쓸려요. 이거 저기가 있어서. 이게. 괜찮아요? 이렇게. 응, 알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아, 제가 아직 칼질이 좀 서투르기는 하지만 뭐, 자, 그만하고 요걸 요, 여기 맨 끝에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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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죠?
됐어. 그만 그만해서 그걸 그 끄트매기 이제 그렇지 끄트매기지.
요거 요거 알았어요.
그럼 보고 있지.
제가 설명할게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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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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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요렇게 나와요.
그래 보고 그래 그래.
그 다음에 여기를 싹 잡고요.
그리고 흔들어.
요렇게 흔들어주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어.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요렇게 놔두면 이뻐요. 자,
아이고.
할머니가 지금 내가 뭐 하는지 몰라요. <laughs>
야,
자, 자, 또 쓸어요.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너무 굵게 썰지 마. 좀.
에?
너무 굵게 썰지 마.
아, 굵게 썰지 말라고 합니다. 어, 예전 분들은 아무래도 양도 늘려야 되고 해서 어, 이 얇은 거에 아마 익숙해져 있어서 그래요. 요즘 사람들은 참 굵게 먹는데, 자, 또 이렇게 맨 끝에만 이렇게 하면 돼요.
응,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싹 잡고 싹 흔들어주면 쭉 펴져요. 이렇게.
그렇지.
하나. 자, 한번 볼까요? 얼마나 긴가? 자, 이렇게 길게 나와요.
아이,
이십, 사십, 육십오 센티미터. 아, 이렇게 길게 나와요. 이렇게 하면.
나중에 둘다 없는데, 고추는 지금
자, 그래서 졸졸 털으면 돼요. 이렇게.
니도 찌든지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렇게 속, 어, 밀가루를 이렇게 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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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해야 안 뭉쳐요.
안 닫아 벌써 니도 뭐 이래 피 피 니 그때가 나는.
이러면 끝! 제가 어릴 때는 이 홍두깨가 여기 보시면 자른 자국이 나죠? 여기 매끈매끈한데 지금 잘랐어요. 어릴 때는 한, 한 이만큼 더 길었어요. 그래서 어,